카니발 투명 코팅 시공 모습 보겠습니다. 여기는 엔진 부분이고요. 엔진하고 미션 모두 코팅이 됐습니다. 염화칼슘이 알루미늄 부품에 닿아버리면 백화현상이 발생되죠. 여기는 앞쪽 프론트 부분, 여기 홀 안쪽에는 투명 코팅제와 이너왁스를 이용해서 안쪽 시공이 되었습니다. 여기 측면 부분을 보면 이렇게 노란빛으로 보이는 거 페인트가 까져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신차에 쓸 때 반드시 방청 작업이 필요하죠. 투명 코팅제 같은 경우는 이런 상태에서 바로 코팅을 해도 부식이 안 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는 바퀴 안쪽 부분, 너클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은 페인트를 칠하지 않고 출고를 하죠. 그래서 출고된 지 며칠 지나지 않으면 100% 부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부품 쪽에 페인트를 칠하지 않은 것은 녹이 나도 괜찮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본네트 쪽에 페인트가 까져 있다. 이거랑 같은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남들은 페인트를 안 칠하면 안전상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동차는 안전상과 상관없이 부식이 나면 기분이 나쁘죠. 그것이 정상입니다. 그래서 페인트 칠하는 것은 당연한 현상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여기 측면을 보면요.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많이 묻죠. 하지만 염화칼슘이 흐르는 곳이고요. 실질적으로 부식이 잘 되는 곳은 이런 곳이죠. 접합 부분, 접합 부분 이런 곳이 염화칼슘이 머무는 곳이죠. 그리고 바닥면도 마찬가지죠. 바닥면도 이렇게 보면 이런 홀구멍이 있습니다. 눈길이나 빗길 주행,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이 안쪽으로 물이 유입이 되죠. 그럼 이쪽으로 빠지게 되는데요. 물구멍이 1mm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그러면 이런 코팅제를 이용해서 이쪽에 코팅을 하는 순간 물 배수를 다 막아버리죠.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 반 이상 막혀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상태에서 다시 한번 코팅을 하게 되면 물 배수를 다 막아서 이쪽으로는 물이 유입이 되는데 이쪽으로 빠지지 않죠. 그럼 물이 이 정도로 갇혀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겨울에는 염화칼슘이 갇혀있죠. 그래서 언더코팅 하는 것도 좋은데 이런 작은 물구멍 막으면 100% 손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여기 측면을 보겠습니다. 측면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물구멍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으로 빠져야 되는데요. 물 배수구멍 빠져야 되는데 여기를 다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쪽 안쪽으로 하부 세차를 하면 물이 유입이 되고요. 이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물 배수 라인이 막혀 있기 때문에 하부 세차를 하면 할수록 이쪽 안쪽에는 물이 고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뒤쪽 보겠습니다. 뒤쪽 마찬가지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흐르는 곳, 이런 접합 부분은 염화칼슘이 머무는 곳이죠. 그래서 이런 곳에 아무리 두껍게 코팅을 한다라고 치더라도 제 생각에는 녹방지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동차의 녹은 물이 머무는 곳에 주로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런 곳이죠. 볼트, 너트, 부품과 부품 사이 그런 곳에 부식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물이 흐르는 곳은 아무리 두껍게 코팅을 한다라고 치더라도 녹방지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나중에 부식이 난 차를 보면 금방 알 수 있고요. 자동차의 부식은 이런 곳에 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 틈새, 여기 부품과 부품 사이 작은 안쪽으로 들어가서 부식이 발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뒷바퀴 휠하우스 방음 처리하였습니다. 여기 뒤쪽 서스펜션 보겠습니다. 여기 볼트, 너트, 여기도 마찬가지 다 방청도장 후 투명으로 마무리되었고요. 뒤쪽을 보겠습니다. 뒤쪽 스펴 있는 부분 마찬가지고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물구멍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이 실러가 지나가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실러 물 배수 구멍을 다 막아버렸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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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물이 유입이 되고요. 물 빠지는 곳이 여기하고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측면 쪽으로는 물 배수가 안 된다. 그래서 하부 세차하면 할수록 이만큼 물이나 오염물 이런 것들이 갇혀있는 현상이 발생이 되죠. 그래서 자동차 하부 세차로 차량 관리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은 전혀 맞지 않는 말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누구나 자동차 구조를 보면 금방 알 수 있고요. 물 배수를 막으면 하지 않은 거에 비해서 10배는 안 좋은 결과가 발생이 되죠. 투명 코팅 장점을 보겠습니다. 투명 코팅은 염화칼슘이 머무는 모든 곳에 시공이 가능하죠. 여기 홀 안쪽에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물 배수에 전혀 지장을 줄 수 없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을 하면 제 블로그가 있습니다. 이상 코팅나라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진 코팅 시공 모습 보겠습니다. 앞쪽 플라스틱 부분 코팅하게 되면 먼지 부착률이 적어서 엔진룸이 깔끔합니다. 여기는 휴즈 박스 안쪽, 휴즈, 릴레이, 어스 부분 모두 코팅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배터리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 ECU 모두 절연 코팅 되었고요. 엔진 본체를 보겠습니다. 엔진 본체를 보면 커넥터, 센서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엔진룸 코팅의 가장 장점은 엔진룸 안에 습기나 먼지로 인한 정기적인 트러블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코팅제가 건조가 되고 나면 커넥터, 센서 무상수리 받는데 전혀 지장 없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